안녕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외출 어디를 가야 된다? 오늘 더현대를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요. 오늘은 약간 옷이 여쿨스럽지 않나요? 여쿨? 여쿨 메이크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쩐지 한 요 며칠 식욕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랬더니 이렇게 났어요. 턱에만 뭐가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 나는. 아, 일단 준비를 해볼까요? 렌즈를 한번 껴주겠습니다. 더마프롬 락토 그린 앰플. 방금 세수를 했거든요. 되게 건조해요. 음... 일단은 우리 턱에 있는 것 좀 먼저 가려줄게요. 오늘 진짜 빨갛다. 진짜 빨갛다. 여기 이런데. 방금, 방금 좀 짰거든요. 이걸로 브러쉬로 도포해줄게요. 피부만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도 인상이 확 달라졌어. 오늘 메, 메이크업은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띵작이죠, 또. 저는 이렇게 그냥 묻혀서 오, 이제 본부 더하기 여쿨은 사랑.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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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매우 이뻐요. 짠! 오늘 옷이랑 오, 찰떡! 대박! 모든 색깔이 다 여기 들어있는데?
일단은 하기 전에 우리 파우더 먼저 해야 되잖아. 그죠? 파우더를 해줄게. 아, 맞다. 우리 오늘 파우더는 이거 해주려고 그랬다. 엔투유 내추럴 파우더. 이렇게 툭툭툭툭 치면은 파우더가 나와서 또 색깔도 되게 내추럴해서 밝은 파운데이션 잡아두기가 좋아요. 아이브로우를 그려줘야겠죠? 오늘은 얘 더 페이스탑 브라운 브로우 마스터 슬림 펜슬 누디 브라운. 색깔은 이렇습니다. 이 정도. 저는 미간이 살짝 좁기 때문에 눈 끝에 더 진하게. 좋았어. 이 정도로 해주고요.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얘로 써줄 거거든요. 얘는 눈 두덩이랑 눈 아래 빔이에요. 여기 있는 골드? 골드 색상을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쿨했던 눈화장이 살짝 중화되는 느낌. 엄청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살아나네. 그죠? 이제는 여기서 제일 진한 핑크 있잖아요. 얘를 좀 써줄게요. 뭐지? 발색이 안 되는데? 이상하게 발색이 잘 안 되네요. 되게 발색이 안 돼요.
팁 브러쉬로 갈았거든요? 해볼까? 어? 그래도, 그래도 발색이 안 되는데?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진한 색깔은 딴 데에서 가져와야 되겠는데? 여기에서 핑크 브라운을 사용해줄게요. 뭐가 좋을까? 얘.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얘를 사용해줄게요. 그래, 이 정도로 나와줘야죠. 이런 식으로 짠! 아이라이너! 토니모리의 초코라떼. 네, 살짝 텍스처가 그렇게 부드럽진 않다. 보이는 거는 되게, 되게 굵잖아요. 그래서 되게 엄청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살짝 쉬머 브라운으로 풀어줍시다. 풀어주니까 훨씬 더 부드럽고 좋죠.
기사 이제 갔다. 더현대 도착하면 네 시겠다.
음.
말이 되냐 이게?
안 갈 거야?
내 생각은 오늘 설빙 신메뉴를 예비를 하고 내일 더현대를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설빙 신메뉴 뭐 있냐?
생딸기 트리 설빙. 생딸기 트리랑 그 씨앗 호떡이랑 붕어빵.
와우.
이거 하면 되겠다. 그지?
라는 이유로 못 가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제 저번에 샀던 포울 글리터로 glittering을 해줄게요.
뭉친 다음에 샥, 샥 음, 올려줄게요. 짠! 화려하고 되게 이쁘죠? 이 뒤쪽에 조금 더 음영이 올라갔으면 좋겠어서 아까 썼던 브라운 있죠? 살짝 묻혀서 뭐가 센 걸로 세게. 코에도 중앙에는 얘로 조금 살짝 올려줄게요. 얘로. 있고 여기. 이렇게 올리는 걸로 할게요. 일단 누드 립스틱으로 좀 눌러줄게요. 이런 색으로. 진짜 엄청 자연스러운 누드색. 색깔 좀 잘 뽑았는데 단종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울 거 제일 밝은 색깔 핑크를 얼굴에 안쪽으로 올려줄게요. 브러쉬를 써줘야겠구나. 얘를. 확 살아나네. 확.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올리자, 여기는. 일단 이런 약간 자연스러운 보라톤으로 오늘은 속눈썹 붙이기 좀 그렇고 페이크 래쉬 정도만 살짝 그려줄게요. 점점 달궈지고 있습니다.
다 찝어줬고요. 꾹, 꾹. 아, 여기서, 여기서 뭔가 더 할 생각은 없었는데 핑크빔을 조금만 싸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예. 핑크빔을, 핑크빔을 올려줄게요. 활용점정으로. 그래, 윤광만 좀 잡자. 호울 거 써줄게요. 밝은 색으로 윤곽 여기 쓱 칠해주고 코 여기 잡아주고 코를 진한, 진한 걸로 여기 쳐주고.